좀 궁금한 게 독감 백신 주사 다들 맞으셨나요?
음,
제가 작년에 맞았다가 걸렸거든요.
네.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예방 백신을 맞은 사람이 50%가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연쇄적으로 계속 감염 확산이 되는 게 차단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이 백신이 각 병의원마다 가격이 좀 많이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좀
그건 한번 확인을 해서 좀 리포트를 한번 만들으시면 좋을.
취재.
아, <laughs> 지난주에 이제 설악산에
조만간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음.
첫 얼음이 관측됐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네.
단풍잎 코팅한 거가 있더라고요.
아,
우리 우정 영원히 <laughs> 이런 거.
아. <laughs>
우정이에요? 사랑이에요? 거기 확실히 예.
우정이. 그래서
군대에 있을 때 야, 할머니들도 지팡이 짚고 올라가는데 뭐가 힘들다 그러냐 널.
가족 단위, 이 소규모로 좀 해달라.
네.
가을 단풍은 모니터로 봐주세요.
아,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모든 방역 시스템이라든지 이게 맞춰져 있는데 독감이 너무 유행을 하게 되면 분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최악의 상황. 이거를 이제 우려하는 거죠.
맞아도 불안하고 좀 안 맞아도 불안한, 내 돈 주고 그냥 내가 맞겠다 해서 본인 차례가 아닌데도 동네 병원 가서 주사 맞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죠.
예.
사실 마스크 안 쓰고 요즘에 나가면
저기.
네.
입을 틀어막게 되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참 우리 국민들이 마스크 하나는 진짜 잘 쓰는 것 같아요.
이제 이번에 이제 1단계가 되면서 마스크를 좀 쓰고 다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전파되는 게 좀 어느 정도 줄어들진 않을까.
예.
기자들의 참새 방앗간을 꿈꾸는 강원 기자회견 문이 열렸습니다. <laughs> 네.
와.
좀 궁금한 게 독감 백신 주사 다들 맞으셨나요?
제가 작년에 맞았다가 걸렸거든요.
네. 아, 독감, 아,
맞았다가
예.
예.
걸렸어요, 네.
이 독감 예방접종을 했는데 저희 애들이 걸리면서 저까지 이 전염이 됐는데 제가 죽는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워낙 심하니까.
아,
예, 진짜 거의 한 4일, 5일 동안 일어나지 못하겠더라고요.
어, 예. 어, 그렇죠.
너무 아파요. 그래서 한번 걸려보니까 아, 맞아야겠다. 근데 맞았는데도 걸리니까 이게 과연 맞아야 될까라는 또 생각도 들고.
근데 이게, 예, 이게 독감 예방접종이 일단 예방접종을 하고 나서 2주가 지나야 그 다음에부터 효과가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이게 한시적입니다. 6개월 한시적인데 예방접종을 맞았다 그래서 무조건 안 걸리느냐, 이건 또 아니에요.
네.
일부는 또 걸릴 수도 있는 거죠. 장 기자처럼.
네. 근데 맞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그래도 맞았다라는 이게 있으면 좀 아, 난 괜찮겠다.
그렇죠. 안심이 좀 되겠죠.
예. 그리고 제가 이거 안 맞았다면 더 이게 이 치료되는 기간이 더 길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해서.
예. 음,
저도 맞으려고 해요.
하셨어요?
음,
요즘 또 시대가 시대인 만큼 또 너무 걱정이 되니까 일단은 예방을 하자라고 해서 맞을 계획입니다.
음, 네, 음, 음,
맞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좀 관련해서 이슈들이 있었죠. 무료 접종분 유통 과정 문제부터 또 얼마 전에 백신 일부에서 좀 품질 이상이 발견이 돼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맞아도 불안하고 좀 안 맞아도 불안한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뭐 이제 과정상에 백신 유통 과정상의 그 제약사와 또 유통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던 거지. 그 보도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우리나라 인구 5천만 명 기준으로 해서 아마 그 예방 백신이 3천만 명분을 준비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아니 그럼 더 생산해서 전 국민이 맞으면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전문가들 얘기는 뭐냐면 독감 예방 백신은 전 국민이 맞을 필요가 없는 게 예방 백신을 맞은 사람이 50%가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연쇄적으로 계속 감염 확산이 되는 게 차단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중간중간에 면역이 생긴 사람들이 있으면 거기서 전파가 끊겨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코로나19는 왜 어렵냐? 백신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백신이 없으니까 연쇄적인 감염이 N차 감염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계속 감염이 확산이 되는 거지만 독감 예방은 독감 예방 백신을 맞게 되면 중간에 다 끊긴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뭐 그래서 한 60% 우리 한 3천만 명 정도 맞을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일부러 뭐 가서 맞으시는 것도 우리 건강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좀 저는 의문이 좀 드는 게 이 백신이 각 병의원마다 가격이 좀 많이
예.
네, 맞아요.
다르잖아요.
음,
그게 조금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이게 백신이란 게 다 똑같은 3가 4가로 나눠지긴 하지만 같은 4가라고 봤을 때 크게 달라질 게 없는데 어느 병원에서는 3만 원대, 어느 병원에서는 4만 원대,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싼 데에 몰리는 경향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렴한 곳에 가서 그런 데에 왕창 이렇게 몰리고 하는 경우가 있어서 잘 알아보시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어, 음, 뭐 인건비나 뭐 아니면 병원 운영하는데 뭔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그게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거의 한 10,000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좀 다르니까
네.
아,
약간은 조금 비싼 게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사람들도 있어서 이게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어, 그건 한번 확인을 해서 좀 리포트를 한번
예.
취재.
아, 이렇게.
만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번 출연할 때마다 뭐가 쏟아지고 있어요.
뭔가 하나 생긴 아이템이 생기네요.
예.
네.
조만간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지난해에는 11월 15일쯤에 이 독감 주의보가 발령이 됐다고 해요. 근데 올해는 또 이제 코로나19 상황까지 겹치면서 좀 더 걱정이 되는 상황인데요.
예, 예.
그래서 전문가들은 좀 꼭 맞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다시 이제 백신 무료 접종 시작했잖아요. 좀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해 주실까요?
음,
예, 지난달 상온 노출 사고가 이제 발생을 했죠. 그리고서 이제 다시 접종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13일부터 만 13세부터 18세, 이제 접종이 시작이 되고,
음,
네.
그리고 19일이 만 17세 이상, 그리고 26일이 만 62세에서 69세
네, 70세 이상.
네.
무료 접종이 이루어지는데, 이 장소는 이제 보건소 그리고 지정된 의료기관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잘 몰라요. 어디가 있는지. 그래서 찾아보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
사이트를 찾아보시면 그 예방접종 도우미라는 이 홈페이지가 있고 스마트폰 어플이 있는데, 거기서 검색을 하시면 가까운 곳, 사람이 적은 곳 이런 곳을 좀 찾을 수 있으니까 검색해 보시고 한 방에 몰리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이렇게 무료 접종 대상이긴 해도 괜히 불안해서 내 돈 주고 그냥 내가 맞겠다 해서 본인 차례가 아닌데도 동네 병원 가서 주사 맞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일찍 맞으려고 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는
네.
네.
이제 걱정이 되니까 미리 먼저 맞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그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걸렸던 그 간호사들이 유튜브에 콘텐츠 올리는 것도 보고 자기가 치료받는 과정 이런 거 올리잖아요.
네.
상당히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독감의 몇 배 되는 그런 후유증도 상당히 앓는다 그러죠.
네.
네.
나중에 회복이 되고 나서도. 그래서 이게 우리가 얼만큼 코로나19가 위험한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스스로 좀 이 독감만 봐도 이렇게 고통스러운데 코로나19는 훨씬 더 몇 배 또 회복이 되는 기간도 훨씬 길잖아요. 그죠?
요즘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걸리고 며칠 만에
네.
네.
회복이 되면서 나오면서 별거 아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이 트럼프처럼 대통령처럼 이게 치료를 받으려면 1억 정도가 든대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겠지만 <laughs> 돈 없는 분들은
그렇죠. 아침에 라디오를 듣다 보니까 완치가 됐다는 표현을 안 한대요.
아직
뭐냐면 내가 면역이 생겼다까지는 얘기를 하는데 이게 면역이 생겨도 내가 바이러스가 배출이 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음성이 확인이 됐다고 발표를 안 했대요, 아직까지. 그래서 그거는 약간 다르긴 한데 아무래도 음성 확정이 되기 전까지는 보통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 방역 지침상에는 자가격리 기간 또 이게 끝날 때까지 음성 최종적으로 나올 때까지는 접촉을 차단하는 방식으로 하잖아요, 치료를.
예,
그래서 그거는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그리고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독감 예방 접종을 하면 항체가 만들어지는데 2주 정도 걸린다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이게 평균 6개월 정도 유지가 된대요. 그래서 이게 늦어도 한 11월 초까지는 맞아야 겨울 한철을 좀 보내기가 좋다라고 전문가들이 조언을 합니다.
예. 그렇죠.
코로나 상황까지 겹치면서 그러니까 트윈데믹, 그렇죠.
네.
이제 한글날 지났으니까 이제 twindemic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하죠? 동시유행.
그렇죠. 두 가지 감염병이 동시에 유행하는 상황.
네.
이제 이거를 이제 트윈데믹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이게 독감에 걸리게 되면 면역력이 저하가 되죠. 그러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이 됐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면역력이 일정 정도 갖고 있는 상황에서는 조금 덜 걸릴 가능성이 높지만 독감에 걸리게 되면 면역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더 위험도가 높아진다. 이게 이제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독감 바이러스하고 증상이 거의 비슷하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열이 나고 그다음에 기침이 나고 또 인후통도 생기고 일단은 그 의료기관에서도 헷갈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독감에 걸렸는지 아니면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걸렸는지 증상만으로는 판단할 수가 없으면 그 과정 속에서도 섞이게 되고요. 감염자들끼리. 또 한 가지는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모든 방역 시스템이라든지 이게 맞춰져 있는데 독감이 너무 유행을 하게 되면 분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병원 치료시설이라든지 뭐 중환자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두 가지를 다 감당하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
네.
이거를 이제 우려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두 가지 감염병이 동시에 유행하는 이 상황을 좀 최소화하자.
네.
그래서 독감 예방 백신의 중요성을 우리가 지금 오늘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전 여기에 조금 더하면 좀 다행인 게 마스크를 다 쓰고 다니기
네. 네. 아, 그렇죠.
네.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소아과에도 지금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그만큼 방역이 잘 됐다. 그러니까 일단은 마스크를 좀 쓰고 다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전파되는 게 좀 어느 정도 줄어들진 않을까.
예. 그렇죠.
조심스럽게 한번.
예.
예.
근데 실제로 그 감기 환자들이 예년에 비해서 많이 줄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마스크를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상시 착용을 하다 보니까 실제 비말에 의해서 전파되는 뭐 이런 병들은 많이 환자가 줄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지난주에 이제 설악산에 첫 얼음이 관측됐다고 합니다.
음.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기상청이 이제 도내 산간 기온이 확 떨어지면서 좀 단풍이 드는 속도도 빨라질 거다라고 전망을 했다는데요.
음.
그러니까 산 전체 이제 80%가 물드는 이 단풍이 절정인 시기는 이제 강원도가 이번 달 중순쯤이라고 합니다.
네.
곧 이제 단풍놀이 갈 수 있는 시기인데 이 단풍 여행에 대한 추억 다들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뭐, 예.
단풍 여행에 대한 기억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저는 여행에 대한 추억이라기보다는 제가 이번에 이 집을 이사하면서 그동안 이제 짐을 다 한 번씩 꺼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
아, 이사하셨죠?
아, 네네.
있는데요. 단풍잎 코팅한 거가 있더라고요.
아,
아,
옛날이라고 그러면 <laughs> 저 때는 이렇게 친구들끼리 단풍잎 막 주워서 은행잎 주고
그렇죠.
그렇죠.
은행잎.
단풍잎 주워서 깨끗하게 해서
네.
오래전에 학교를
네.
예쁜 거, 네, 그렇습니다.
다니셨나 보다.
<laughs> 코팅해가지고 거기다 막 좋은 글씨 써서 뭐 우리
네.
음.
우정 영원히 이런 거.
<laughs>
우정이에요? 사랑이에요? 거기 확실히, 예.
우정이 그래서 그런 거 주고 그랬더라고요. 그걸 아직도 보관을 하고 있는데.
단풍에 대한 그 뭐 어떤 즐거웠던 기억은 뭐 다들 비슷할 것 같고 좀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군대에 있을 때,
네네.
근데 얘기
이제 CG를 이렇게 파주셔야 돼요. 이렇게. 중사, 이렇게.
강릉의 무장공비가 9월 달에 넘어왔어요. 1996년 9월 15일.
되게 옛날 분이시네요.
아니, 뭐 그때 군대 생활을 했으니까.
네.
원래는 이제 저희 부대가 이제 그 고성에 있어서 사실 설악산 대청봉을 군인들이 안 가거든요. 왜냐면 뭐 적들이 설악산 대청봉을 넘어서 오진 않잖아요. 근데 무장공비들이 설악산을 넘어서 막 올라간 루트가 있어요.
어.
그래서 그 다음에 97년하고 98년에 그 무장공비가 넘어오는 바람에 10월 달만 딱 되면 전 부대원이 군장을 메고 대청봉을 올라가는 거예요.
대청봉을 넘어요? 등산로로?
400, 아니, 등산로밖에 못 가죠. 왜냐면 너무 위험하니까.
어.
그런데 막 군인들이 낑낑 메고 이제 군장을 메고 대청봉까지 올라가는데 할머니들이 지팡이를 짚고 터덕터덕 할머니들이 너무 빨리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 가을에 풍경 막 단풍이 져 있는데 군인들은 뭐 땀 흘리고 총 들고 군장 메고 가는데 그걸 보면서 이제 우리 누구 저 중대장님인가 누가 야, 할머니들도 지팡이 짚고 올라가는데 뭐가 힘들다 그러냐 너네.
그렇죠. 이 단풍철이 끝나면 설악산 대청봉에 이제 물품을, 월동 물품을 가지고 이제 취재를 가요.
그렇죠. 아, 예. 헬기가 올라가죠.
아.
취재를 가면 헬기를 이제 제공해줘서 헬기를 타고 올라갔다가
음,
네.
꼭 그 설악산이 이렇게 꼭 헬기가 오게끔 해주는 날이 좀 맑고 이런 날이
음, 그렇죠.
음.
드물어요.
예.
좋은 날 딱 잡아서 올라가는데
네.
음.
문제는 올라갔다 기상이 확 바뀌면 걸어 내려와야 돼요.
아, 그렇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걸어 내려오는 경우가 상당히 있는데 마감 시간이 있잖아요, 저희는.
음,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해요?
그러면
뛰어내려와요.
아, 그때 장기자 올라가서,
진짜 전 안 가. 제가 이제 거기 영동방송에 있었고 선임으로 있었고 거기 우리 노지영 기자랑
예, 예. <laughs>
아.
지금 떠나 있는 두 분이 다 떠났네요.
노지영 기자. 이, 아, 이사.
노지영, 조은기 내려올 때 마감을 쳐야 되니까 미친 듯이 뛰어내려왔대요.
그렇죠. 음.
뛰어내려와서 거기서 인터넷 꽂아갖고 막
아, 맞아요.
음.
했다는 기억이 있는데 근데 엄청 닥달하시고
음.
어.
왜 안 내려와? 언제 내려올 거야? 네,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그렇죠.
예.
뉴스
그렇게 영영 떠나버렸네요.
그래서 떠나버린 꼭 두 명이
네. 보고 싶네.
예.
그 고생 많이 했어요. 그런 데도 가고 산불 가면 제일 먼저 투입되고.
어, 맞아요. 강원도 하면은 또 이제 단풍 유명한 곳들 많잖아요.
많죠.
단풍 명소들 어디 어디 있을까요? 추천해 주실 만한.
근데 뭐 기본적으로는 백두대간에 어디를 가나 뭐 설악산이든 오대산이든 대관령이든 뭐 치악산도 마찬가지고요.
음. 네.
단풍이 다 뭐 명소라고 할 수 있고, 근데 지금 이제 코로나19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유명 어떤 산보다는 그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는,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는 그런 곳에 지역마다 그런 뭐 동네 뒷산에도 단풍이 뭐 예쁘게 물드는 곳이
네, 맞습니다.
예, 예.
많잖아요. 그래서 춘천 주변이나 원주 주변, 뭐 동해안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사람들이 다 분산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요새 보면.
네, 변호사님 뭐 좋아하시는 곳 있으세요?
저는 좀 편한 곳을 <laughs> 가고 싶고요.
그러니까 등산을
아,
네, 그렇죠.
싫어하시는.
그래서 그 케이블카 타고 올라갈 수 있는 발왕산이 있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네,
발왕산 있죠.
평창.
거기 이제 네네네 일출 보기도 굉장히
곤돌라, 곤돌라. 네.
네.
명소고 되게 편하거든요. 리조트에서 이렇게 쭉 타고 이제 우아하게 <laughs> 올라갔다가 또 볼 수 있으니까 저는
아.
하이힐 신고 올라갈 수 있는 곳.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발왕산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네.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단풍 놀이를 가고 싶어 좀 조심스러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설악산이나 오대산 이런 곳은 지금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궁금한데 설명해 주실까요?
그렇죠.
네, 예. 정세균 국무총리가 지난 11일에 이 중대본 회의를 하면서 단풍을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아.
이제 1단계로 낮춰지지만 이 단풍 탐방에는 좀 단체 관리 보다는 가족 단위, 이 소규모로 좀 해달라, 탐방을 해달라.
네.
그리고 반드시 마스크는 반드시 착용해달라는 당부를 했고요.
아.
네.
환경부는 이에 앞서서 가을 단풍은 모니터로 봐주세요.
네. 아.
네. 근데 사람들이 그 전에 또 이 모니터보다는 직접 또 가서
아, 그렇죠.
그렇죠. 공기도 느껴보면서.
만져보고 공기도 마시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하나 상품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TV에서 그런 거기에서 바로 나온 공기를 쫙쫙 뿜어주는 거예요.
네.
4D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어디, 오.
<laughs>
그러면 대박 나지 않을까. 그 신선한 공기를 팍팍.
그렇죠. 그 공기도, 근데 한, 지지난주에 제가 저기 대관령의 그 무슨 땡땡 목장을 가봤는데, 아직 뭐 이렇게 단풍이 완연하게 물들지는 않았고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데 다 마스크 쓰고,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19를 지난 1월, 2월부터 해서 벌써 10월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갑갑한 부분, 지금 또 몇 달 동안 두 달 가까이 우리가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집안에만 거의 머물렀었는데, 이럴 때는 조금 탁 트인 공간에서 사람들이 좀 모이지만 않으면 사회적 거리두기도 1단계로 좀 완화가 됐으니까 마스크 잘 쓰고 저기 뭐 손 잘 세정하고 트인 공간에 나가면 좀 그런 정신 건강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렇게 좀 사람들이 많이 모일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설악산 울산바위 그리고
네. 예.
네.
오대산 전나무길 쉼터, 거기가 단풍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출입 금지선을 쳤습니다. 예, 사람들이 못 들어가게 쳐놓고, 이 아까 좋아하시는 케이블카, 설악산 케이블카도 탑승 인원을 절반으로 줄이고 이렇게 해서 좀 접촉을 많이 줄이자.
아, 예. 네. 네. 밀접 접촉을.
왜냐하면 10월, 11월 요때가 어떻게 보면 다시 확산될 수 있는 이 또 아까 말씀드렸던 독감이랑 좀 겹치기
그렇죠.
네.
때문에 최대한 좀 사람의 접촉을 좀 줄이기 위한 이 방법을 좀 택한 것 같습니다.
네.
괜히 지금 우리 코로나19가 교회, 신천지, 교회 이렇게 집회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또 단풍놀이 이게 탁 끼면 안 되니까 아예 이렇게 아예 차단을 한 사례가 좀 있는 걸로 보이더라고요.
네. 아. 근데 좀 대단한 거는 우리가 뭐 우리 강원 기자회견에서도 추석 전에 또 그 이후에 한글날 또 연휴, 아, 이거 좀 어떻게 폭증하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하고 정부에서도 뭐 방역 조치 많이 했는데 의외로 방역이 잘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연휴가 끝나자마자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도 완화가 된 건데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본인의 개인 방역 수칙도 잘 지키시는 것 같고 가급적이면 그런 접촉도 최소화하시는 것 같고 이 참 대단한 국민들인 것 같아요.
네.
다른 나라 지금 뭐 유럽 선진국들 지금 최고치로 지금 치닫고 있고 전 세계 지금 뭐 몇 천만 명이 지금 감염이 됐는데 우리나라만 그 유독 잘 지켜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coughs> 들었습니다. 아, 그래.
기침 갑자기.
사실 마스크 안 쓰고 요즘에 나가면 입을 틀어막게
네.
네.
맞아요.
되잖아요.
네.
그래서 말도 못하고 참 우리 국민들이 마스크 하나는 진짜 잘 쓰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진짜 이런 거 아파트에 이제 쓰레기 버리려고 잠깐 나가면 마스크를 갑자기 안 하고 나가잖아요.
네. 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다시 들어와야죠.
다시 들어가야죠.
그래서 이 잠바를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걸어 올라옵니다.
아, 아.
저희 집 1층이라서.
아이고.
<laughs> 그런 방법, 그러니까 괜히 엘리베이터를 타면 뭐 제가 같이 타는 경우가 생기면 좀 약간 민폐일 수 있어서 차라리 아예 걸어서 빨리 갔다 오거나 이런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인식 수준들이 되게 높은 거예요, 우리나라가. 네.
속 시원하게 할 말은 하자.
강원도 열혈 기자들이여,
눈치 보지 말고!
강원 기자회견으로 모이세요.
모이세요.